반갑습니다. 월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믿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435장 찬송 같이 부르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435장입니다. 우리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부름을 받아 하나님의 사랑 앞에 섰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는 저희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셨사오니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산자로 서게 하시고 깨어있는 영이 되게 하시고 주님을 더욱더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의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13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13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내용의 배경이 본문 10절에 담겨져 있거든요. 10절 한번 보십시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니라. 바울이 빌립보의 교회를 세운 이후에 빌립보 교회가 그 이후에 바울을 계속 후원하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갑자기 어떤 이유에서든지 바울에 대한 후원이 잠시 끊겼던 것 같아요. 아마도 빌립보 교회가 분열과 갈등을 가진 가운데 바울에 대한 어떤 관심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빌립보 교회가 바울이 로마에 투옥됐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바울을 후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빌립보 교회가 에바브로디도를 바울에게 보내 필요한 것들을 후원하게 되죠. 이 10절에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난다는 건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중단되었던 자신에 대한 빌립보 교회의 후원이 다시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크게 기뻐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본문 10절에 바울이 크게 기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지금 바울이 크게 기뻐, 참 기쁘다라는 말은요, 빌립보 교회가 나를 도와줘서 내가 기쁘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본문 11절을 이어지는 11절을 보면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다.
즉 너희가 나를 도와주는 것을 내가 기뻐하는 이유는 내가 없어서, 내가 궁핍해서, 그래서 너희한테 도움을 받아서 그래서 기쁜 게 아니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바울이 기뻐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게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빌립보서 4장 17절에 이런 얘기가 말씀을 있어요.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하노라. 즉 이게 나의 부족함을 채워줘서 기쁘다는 게 아니라 너희가 나에게 후원하는 것을 통해서 너희가 유익을 얻게 되는 것이 내가 기쁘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빌립보 교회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역자를 돕는 것이 자기들에게 1차적으로 유익이 있다는 얘기죠. 물론 돕는 손길을 통해서 후원받는 자에게도 유익이 있죠. 그러나 바울은 그 유익은 나중 순서라고 얘기하는 거죠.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자신의 소유를 내어놓는 거는 신앙의 삶의 믿음의 진보와 열매를 가져오는 매우 큰 유익이 있다는 것이죠. 자신의 소유로부터 자유함을 배우고 또 자신으로부터 흘러가는 물질의 어떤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되고 결국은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게 되고 기대하게 되는 일이 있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우린 여기서 사도 바울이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좀 더 자세하게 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종과 하나님의 일들을 후원하는 것이 큰 복을 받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깨달아야 될 주제가 무언가? 그건 자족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로 말미암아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하게 되는 그 자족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다시 시작된 후원의 일에 기뻐한 이유는 자신이 경험하고 배웠던 복음의 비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 11절과 12절을 보세요. 바울은 이제까지 여러 일에 부족함도 경험하였고 때로는 풍성함도 경험해서 자족할 수 있는 비결을 깨달았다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 바울이 말하는 자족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냐는 거죠. 자, 정답은 바울의 이 말에 숨겨져 있습니다. 배웠다라는 거죠. 배웠다. 배웠다. 한순간에 번쩍 어떤 비밀스러운 방법을 터득하거나 득도한 게 아닌, 배웠다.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끊임없이 시험을 통해서, 계속되는 사건을 통해서 모든 일에 자족할 수 있는 일을 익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도대체 배운다는 것으로 어떻게 모든 일에 자족할 수 있는 비결을 사도 바울이 얻었을까?
여러분, 예수의 복음은 우리 삶에 들어오는 순간 그 모든 능력을 우리에게 다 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앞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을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 안에 있는 은혜와 능력 안에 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우리 앞에 다 열려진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주신 거죠. 하지만 복음의 능력이 하나님 백성들의 삶에 전부 나타나 있지는 않습니다. 나타나게 드러나지는 않는데, 그러니까 능력은 이미 와 있지만 그 능력이 나타날 준비가 성도들에게 아직 안 되어 있는 거예요. 즉 이미 음식은 만들어졌지만 그릇이 준비가 안 돼서 밥을 먹을 상 앞에 차려놓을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복음의 능력을 그냥 먹기만 하는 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복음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 안에서 엄청난 가치 있는 열매로 재생산되는 일로 나타나는 나라입니다. 즉 우리나라는 믿음의 나무가 세움 자라면서 복음의 능력이 내 삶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신 열매로 맺혀가는 일이 나타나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최우선적으로 가지는 관심은 우리가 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배우고 익히고 훈련받고 그래서 자라고 성장해서 그러면서 점차 열매를 맺어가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게 우리가 무엇으로 자라냐는 거죠. 예, 믿음 안에서 배우고 익히고 훈련한다는 것은 그건 예수님을 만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친밀하다는 거죠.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고 그분의 형상대로 창조한 모습으로 회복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대로 사도 바울이 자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밀을 배웠다는 것은 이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하나님과의 치밀한 관계 안에서 자족할 능력을 이제 얻게 된 거죠. 계속되는 하나님과의 관계와 치밀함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더욱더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완전하게 책임지고 있다는 것에 더 신뢰가 가게 하는 거죠. 여기에 배부름도 있고 배고픔도 있고 그런 인생의 여러 일을 겪으면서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완전하게 공급하시고 보호하신 것을 계속 몸으로, 인생으로 경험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모든 일에 하나님으로 만족하게 되는 삶을 익히게 되는 거죠. 그걸 느끼고 그걸 경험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배고픈 일이 와도 하나님 책임지시겠지, 공급하시겠지 하는 믿음으로 그 어려움을 이기게 되고, 때때로 넘치는 풍성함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셨지라는 고백으로 교만치 않고 오히려 배부름의 유혹 앞에서 무너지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모든 일에 자족할 수 있는 그 일체의 비밀 같은 방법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모든 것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 13절이 바로 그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여러분, 이 말씀 우리는 마치 예수 믿으면 모든 일을 다 가능한 슈퍼 능력자가 된다는 말로 생각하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여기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가난하고 비천하고 배고프고 궁핍한 그런 일을 가르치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내 안에 함께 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나에게 신뢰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그분을 경험하게 되면 어렵고 힘들고 배고프고 고난을 당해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족할 수 있다. 참된 만족을 누릴 수 있다. 할렐루야. 복음의 능력은 이런 겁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홍해를 가는 기적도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신뢰함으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적 기준과 가치가 드러나고 결국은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게 되는 그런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족할 수 있는 비밀의 방법이 하나님과의 치밀한 관계에서 나오는 신뢰, 즉 우리의 최종 구원의 완성이 그걸 이루어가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는 이 물질의 문제로 우리를 훈련시키는 때가 참 많습니다. 이 물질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는 삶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물질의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급의 완전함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참되게 공급받는 일도 배우고 또 선하게 주시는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 법도 배우고 또 나의 탐욕이 원하는 것 포기하는 것도 배우고, 그래서 결국엔 하나님을 가장 우선하고 가장 소중하게 여기게 만드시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무엇을 얻는 것으로 만족하는 그런 세상의 삶의 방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완전한 선으로 다스리고 계심에 대해서 신뢰로 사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그 신뢰를 계속 배우고 또 계속 견고하게 세워가면서 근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에 대한 만족으로 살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자족이고 이게 정말 복음 안에서 얻는 참된 만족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동행, 그분과의 관계의 친밀함에 더욱더 우선적인 관심을 가지십시오. 그래서 우리 두 손에 말씀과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걸 듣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또한 계속 기도하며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 마음을 깨달아가는 일, 그걸 통해서 점차 하나님을 경험하고 귀하게 하나님을 더욱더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삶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자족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또 그 은혜가 무엇 때문에 이루어지는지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귀한 은혜 가운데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귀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자족하며, 그래서 그 모든 삶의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오히려 하나님으로 인하여 참된 기쁨을 얻을 수 있는 삶이 우리 복음의 삶입니다. 이 귀한 삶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이것을 깨닫고 또 이것을 익히고 훈련하면서 더욱더 믿음의 자리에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남은 세월 기간을 더욱더 내년을 위해서 준비하는 기도의 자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는 깊은 묵상의 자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공동체의 환우들을 기억하시고 또 어려운 성도들, 또 삶의 여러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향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동행하시고 당신의 크신 은혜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참된 자족의 비결을 배우고 하나님과 영원토록 동행하는 그 삶을 향하여 나아가기를 주께 고백하며 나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의 심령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